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이거 뭐야? 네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. 스쳐 지나가 볼까? 쓰레기다. 뭐하누? 미쳤다. 돌았다. 미쳤다. 돌았다. 맛있다. 이 한 큐에 이 열 명 중에 승률상 봤을 때 부캐가 한 넷다섯 되네. 기가 막혀.
그리 가겠다.
일단 내 상대 카밀도 부캐야. <laughs> 아이고 부캐 천국이야. 어! 으이차! 어? 도끼. 도끼!
균형을 지켜야지.
아씨 아깝다. 아, not bad. 카밀 포션도 빠졌으니까 not bad.
논란의 여지가 없고
스타트. 아 잠깐만, 자크가 레드 먹었는데? 아씨. 어? 속박 맞았고? 잠깐만. 깔만한데?
그림자로
아 이거 텔을 써준다고? 깔만해. 깔만해. 아이. 아이, 내가 좀 빨리 빠졌다. 내가 그 대신 라인에서 좀 잘해줄게. top은 내가 개 털어줄게. 좀만 참아. 아씨, 체력 너무 낮네. 근데 못 참지. 그래. 아, not bad, not bad. 이건 약간 용기텔인데 어쩔 수 없었어. 부캐가 한 다섯 명 정도 있는 큐라 가지고 게임 수준은 좀 높아요. 특히 에코는 그냥 승률 봐서 챌린저. 아 진짜 개같네. 오케이! 아 근데 모르가나가 아직 오래? 아
조심스럽게 나아가.
젤리 젤리! 오케이, 이거 좀 크다.
This is 쓰레기야. 부캐? 얼마든 덤벼봐. 다이아엔 다이아의 법이 있는 거야. 내가 다이아의 수문장, 다이아의 망령 클템이다. 내 뭔가 되게 손해본 것 같다. 결코 유리한 게임은 아니에요. 상대도 애들이 잘하기도 하고. 들어와. 들어와! 내가! 다이아의 망령 클템이다. 날 뚫어봐. 올라가고 싶으면 날 뚫으라고.
그림자로
플레이에 날이 서 있다. 인정? 확실히 지금 몸은 체력은 아주 방전 상태인데 게임을 좀 하다 보니까 집중력 자체는 좀 올라간다. 뭔 느낌인지 알죠? 몸은 완전 개 지쳐있는데 오히려 게임 집중은 잘 돼. 이게 무아지경인가? 이게 깨달음인가? 근데 난 이런 깨달음을 수차례 겪었던 사람이야. This is 천둥벼락 도발. So good. 카밀 애쓰지 말고 그냥 뒤져. 받아들여. 너네는 패했음. 상대팀에 부캐 한 셋 정도 있는 걸로 봤는데 졌어. 아 근데 이거는 뭐 티어분들 좀 공감하실 수 있는데 지금 내가 얘기하는 티어분들은 솔직히 다이아 상위권 정도 되면 어설픈 부캐들 이길 수 있어. 부캐라고 해도 뭐 챌린저부터 마스터까지 다양하게 있는데 부캐 그렇게 무서워할 필요 없어요. 야 막말로 다이아 상위권 분들, 어? 우리가 실력이 없어서 못 갑니까? 실력이 없어서 못 가지. 그건 맞지.
아이고 카밀 아주 당황하죠 그냥? 스텝 꼬이죠? 에? 야, 그냥 뒤져. 이 본캐로 가. 다이아 애들 괴롭히지 말고. 어서이네 카밀상. 들어와! 다음! 누구야 다음? 다음! 컷. 컷. 다음! 컷. 다음! 컷. 다음! 없어? 나가! 아, 그리고 내가 이런 게임 할 때마다 맨날 그 사람들이 가끔 물어보는데 맨날 왜 부캐 타령하냐고. 진짜 부캐가 많아요. 실제로. 이 게임 나중에 전적 검색해보세요. 상대 부캐 셋, 셋 이상이야 최소. 그러니까 원래 여기가 부캐가 그냥 개 많아 여기 구간이. 상대가 부캐가 좀 많긴 했고, 근데 부캐 많다고 무조건 지는 건 아니야. 카밀도 부캐야. 어. 근데 내가 개 썰었지. 나야. This is physical control. 그냥 타라 현지인들아. 어? 형이 현지에선 개 잘하니까 그냥 타기만 해. 야, 잠깐만. 잠깐만. 창의적이네. 미드 정글이 폭삭 망했네. 이번에도 정글이 심상치 않은데? 아유, 내가 정글을 가야 되냐? 아니 그러니까 정글이 가만히 크면 되는데 어떻게 이렇게 다 망할까? 아니 미드 어떡하려고 해?
창의적이다, 창의적이야. 뭐 또 이길 수가 없는 게임인데? <laughs> 솔직히 말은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 이기냐? 어? 인간적으로. 아, 풀이 있어? 너무하다. 너무합니다 진짜. 와, 어떻게 이기냐 도대체. <laughs> 어떻게 이기라는 거냐. 여기가 다이아 상위권의 실태입니다. 지는 게임이 다 이런 게임이에요. 진짜 한 판도 빠짐없이 다 이렇게 져. 실력으로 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진다. 마스터 찍는 게 솔직히 너무 빡세 보이긴 하는데 뭐 어떻게 노력은 해보자. 뭐 쓰레기 같은 판 있으면 좋은 판도 있겠지.